Hello world, wake me up to another good, good morning, time to go. Oh, we are all looking for adventure. We are all looking for adventure.
안녕하세요. 꿀단지 슈퍼마켓 강건엄마 육아일기 강건엄마입니다. 오늘은 어디에 와 있냐면 여기 이렇게 좋은 캠핑장에 글램핑장에 와 있어요.
글램핑장.
여기 이렇게 화장실도 있고 저 안에 이렇게 침실도 있고 요렇게 와, 이렇게 안락한 침실도 있고 여기 난로도 있고 이렇게 간이 주방도 있고 또 여기 제일 캠핑의 꽃인 이렇게 숯불구이도 하고 장작놀이도 할 수 있는 이런 게 있네요.
안락한 침실도 있고.
해먹도 있네요. 개인 해먹인가 봐요. 일단 짐을 좀 날라보고 다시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침대도 이렇게 개별 장판이 다 있고 여기 바닥 장판도 있어서 그렇게 엄청 추울 것 같지 않아요. 좋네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저희가 글램핑은 처음 와봐가지고 어떤 구조일까 되게 궁금했는데 썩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재미가 있어? <laughs> 잘 탄다 너.
재밌는데?
아, 키즈카페에서 해봤어. 어머, 똑똑해. 짜파게티에 양이 부족할까봐 다른 면을 좀 넣었습니다.
네.
일단 짜파게티를 하나 먹고 시작할게요. 우리 집은 배고프니까. 자, 요렇게 알전구도 설치해놓고 아라리 딸기도 먹어가면서 먹지 않는 커피도 좀 먹어가면서 잠깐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바로 저녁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점심 먹고 난 다음 바로 저녁 준비를 해야 하는 그런 시스템. 잠깐 쉬고 저녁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와, 여기로 보니까 트램플린이 있네. 그렇지, 그렇지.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두 발 점프 잘한다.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올라가봐.
이거.
어, 그렇지, 그렇지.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어우, 잘한다. 만세! 이준이 잘 올라갔다. 우와, 이준이 이렇게 올라왔잖아, 여기. 멋있는데?
구멍이 뚫려서 여기 바람이 와요.
응. 아, 구멍이 뚫려서 바람이 와요?
응.
와, 하늘이 엄청, 날씨가 엄청 좋고 하늘이 그림같이 예쁩니다.
넣어줄게. 대신 어디서 해야 되냐면은 여기만 붙는 거야, 저 앞에. 알지?
여기 글램핑도 있고 캠핑도 있고 그렇게 다 부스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어쨌든 저희는 잘 놀고 있습니다. 꾸러기야, 이 꾸러기야. 엄마한테 쏘지 말고 나무한테 물 주라 그랬지, 꾸러기야.
앞차가 이러다 가면 이따가 우리
자, 요렇게 첫 번째 요리는 이제 해물탕인데, 요렇게 해물이랑 오징어랑 청양고추랑 해가지고 기본 베이스를 홍합 국물로 해가지고 팔팔 끓인 다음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와, 진짜 맛있겠다. 아니, 어른은 2명밖에 없는데 음식이 이렇게 많아서 어떡하냐고.
<laughs> 내일 아침에 해장으로도 마시고 가야 돼. 먹고 가야 되겠는데?
자, 오늘 메인이 저희는 요거 lamb French rack, 양고기 French rack 1.6kg 얘하고 미국산 살치살 얘하고 이렇게 얘네들 다 각자 시즈닝을 먼저 해놓고 아직 저녁 시간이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시즈닝 먼저 하고 간을 해서 먹어보도록 할게요. 맛있겠다. French rack. 얘는 레몬 소금인데요. 레몬 향이 팡팡 나. 일단 굵은 소금을, 이것도 고기 구울 때도 뿌려주지만 지금 좀 간 좀 배라고 레몬 소금 살짝 하고 예쁘게 맛있게 구워서 요거 찍어 먹을 거예요. 양고기 시즈닝. 자, 언제나 <laughs> 초보 같은, 언제나 제로 세팅 초보 같은. 이거 진짜 붙어버리네?
시리야,
신기하다.
20분 타이머 설정.
오, 이진아, 너 진짜 캠핑 처음 와보지?
여기 이렇게 된대, 이렇게.
진짜 불이야, 이건 진짜 불. 아, 뜨거움. 이건 아 뜨거움이야. 어떻게 생각해? <laughs> 이 얼굴.
우리 차를 바꿔줘야 돼.
10분 뒤부터 요리할 수 있습니다. 그랬는데 진짜 10분 정도 지나니까 딱 좋네.
딱 요리할 수 있는 불이야, 이 불이. 이게 좋네.
와, 이거 엄청 시즌이 잘 됐다.
왜? 녹아든 것 같아? 소금이?
좋네.
오.
어떻게 해?
그냥 다 올려.
올릴까?
아니, 이렇게 지그재그로, 지그재그로. 어머머머, Let's go 잘하는 것 봐. 자, 오늘은 이 양고기가 French rack이 메인이기 때문에 얘를 한번 잘 구워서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저희가 잘하고 있는 건지 못하고 있는 건지는 모르겠으나 <laughs> 완전 우리만 지금 굉장한 화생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비주얼은 끝장이에요.
비주얼 좋아, 아주. 여기 이런 거 봐.
근데 왜 이렇게 화생방인지는 모르겠어요.
우와, 우와, 이거 봐봐. 장난 아니야.
하여튼 열심히 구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너는 빨리 대피해! 불났어요, 불났어요. 대피해, 소방관 아저씨.
소방관 로봇인데?
소방관 로봇 대피해! 너무 연기가 많아. 근데 주변에 민폐를 좀 부리긴 했지만 고기 상태는 완전 죽음입니다. 끝장이에요. 너무 잘 구워지고 너무 겉바속촉으로 지금 끝장나게 구워지고 있습니다. 연기는 좀 감안하셔야 돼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먹었는데?
<laughs> 다 먹고.
다 먹고?
무슨 맛입니까?
너무 맛있어요. 이거 진짜, 진짜 맛있다.
찍어가지고 이렇게 새빨갛게. 그냥 뜯어줘.
괜찮죠?
해봐.
아이고, 사이좋게 밥 먹네.
마라.
조명 멋있는 거 틀고.
내가 조명 한 개 이렇게 빨리 더 빨리 더
뭐 지금도 빨라.
됐다.
조금 느리게 해봐. 더 빨리 하나 보게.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laughs> 재미가 있지? 와, 이제 예뻐졌네. 완전 깜깜해졌습니다.
완전 깜깜해서 후레쉬도.
완전 깜깜해서 강건이가 후레쉬를 찾고 있습니다. 와,
내가 조명 켜줬으니까 내가 이거.
예쁜 밤입니다. 모두 모두 캠핑을 즐기고 있어요.
이준이도 즐기고 있다. 즐기고.
우리도 즐기고 있어요. 아빠가 우리 저거 해준대요. 장작불. 한번 가볼까요? Go go! Go go! Let's get it!
내 집 go go!
<laughs> 불멍을 즐기고 있는 이준이에요.
<laughs> 좋네. 이렇게 가까이서도 불멍할 수 있고. 이준이 인생 첫 불멍인데?